안녕하세요.
오늘은 뭐예요?
오늘은 무궁화 꽃을 할 건데요. 2부에서.
무궁화 꽃이에요?
네.
꼬치는 닭꼬치가 제일 맛있는 거 아니야?
땡땡 아닙니다.
아니에요? 무궁화 꽃이가 더 맛있어요?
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.
<laughs>
그거 노는 거예요. 이제 해야지.
아빠가 술래야? 왜 아빠가 술래야? 가위바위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먼저 그냥 시범 보여주는 건데.
아, 시범을 보여주는 거야?
자, 아빠가 시범 보여줄게요. 저도요. 무궁화 꽃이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이렇게 잡히면 아까 아빠처럼 술래하는 건데요.
그렇군요.
숨바꼭질이랑 좀 하죠. 그럼
잡히면 술래되는 거예요?
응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움직였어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김유찬이 엄청 빨라서 못 잡았어요.
응. 그럼 어디 한번 해봐.
이건 네가 해봐.
내가 알았다.
응.
켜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움직였어.
안 움직였다.
아니야, 움직였어.
어디 움직였어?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잡았다! 잡았다. 잡았는데 왜? 잡았는데 왜?
아빠가 술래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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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였어. 너 고개 들었어 지금.
아니.
걸렸어. 다 너 술래.
알았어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움직였어. 네, 움직였어.
아! 다리 아파!
움직였어. 아빠 술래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닭꼬치 맛있어요.
<laughs> 아니야.
김찬 웃었어. <laughs> 왜?
아니야, 그냥 재밌어서 그냥 한 거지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자, 조심해. 이찬이 이제 잘 건가 봐.
응, 하자.
김찬 이불 점점 내려왔는데 이거 지금?
아니야, 괜찮아.
괜찮아? 이불이 삐뚤어진 것 같아 지금.
응.
괜찮아?
아니야, 어.
무궁화 꽃이 닭꼬치 맛있는. 아!
<laughs>
김찬 일로 와. 방에서 나가면 안 돼. 지금 이제 이찬이 잘 거래. 겨루기.
아니야, 아니야. 아이고, 무궁화꽃이 하자.
무궁화 꽃이 언제까지 해?
어.
무궁화 꽃이 체육관 가서 임마. 태권도 가서. 무궁화 꽃이 닭꼬치 맛있는 닭꼬치 먹으러 가자. 여보세요? 뭐 해줄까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너 여기 안 찍었는데 어디 도망갔어? 멈췄구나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김찬 너 바닥에 누우면 카메라 안 나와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아, 움직였어.
<laughs> 아니야, 아빠가 일부러 건드렸잖아. 다시. 아니, 이번엔 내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너 피었을 끝까지 안 하고 돌아보는 게 어디서 반칙이야.
알았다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아!
잡았다.
여기 벽 치기 전에 잡아야지. 아빠가 벽 먼저 쳤잖아. 김찬 집이 너무 좁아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이제 못할 것 같아.
아, 왜?
더 큰 집 갈 때까지 기다려.
아, 하자. 하자!
카메라에 이제 여기랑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잖아.
알았다. 여기도 할게. 응.
그럼 이제 겨루기.
아, 왜? 아, 왜?
그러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엉덩이 춤 한번 보여주고 와. 엉덩이 보여줘. 엉덩이 춤이지.
알았다.
<laughs> 웃으면서 해야지. 그렇게 무표정하게 하면 어떡해.
알았다. 그만하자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아! 받아라!
응, 하자.
뭘 또 해?
무궁화.
이 네 차례야.
알았어.
아!
아빠 왜 기차 놀이 하자.
기차놀이는 어떻게 하는 건데?
어. 아빠가 기차해.
아빠가 기차라고?
어.
너 저로 가봐.
말처럼 해. 말.
말?
응, 말처럼 해.
말처럼 어떻게 해?
아니, 이렇게. 그리고 나 올라오면 이렇게 해.
어. 아, 그거는 허리 아파서 오늘은 안 돼.
아야.
이제 그거 허리 아파서 이제 못 해. 그리고 여기 너 거기 밑에 있으면 카메라 안 나온다니까? 카메라에서는 이거 봐. 너 여기 지금 봐봐. 여기까지만 나오지.
<laughs>
바닥에 누우면 카메라 안 나와.
응?
바닥에 누우면은 카메라에 안 나와.
아빠 이거 하자.
그럼 유튜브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. 벌써 7분이나 찍었네 오늘.
아빠.
너 마지막에 뭐라고 속삭이고 있어?
아니야, 아니야.
아빠도 들려줘야지.
아니야.
안녕히 계세요 하고 있어?
어.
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아빠도 들려줘. 뭐라고 속삭이고 있어 너.
<laughs> 아니야.
<laughs>
아빠.
어.
나 지금 이빨 흔들려, 유치원에서부터.
어디 봐봐. 어디 흔들려? 그거 빠질 차례야 이제.
근데 두 개씩 흔들려.
두 개씩 원래 그렇게 같이 흔들릴 때도 있고 그렇대.
했어?
했어? 꺼? 빠이빠이.